장난감입니다. 제가 공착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마법은 바로 파워레인저 애니멀포스 장난감 사면 체크리스트와 큐브 합체도 포스터 주는 곳입니다. 한번 보도록 할까요? 와, 여기는요, 어, 애니멀 킹 있어요. 우와, 이글과 라이온과 어, 샤크가 합체하는 애니멀 킹 멋있다. 여기는 이글라이저. 우와, 검으로 변신하는데요. 여기도 엄청 많아. 우와, 여기는요, 어, 웨일 체인지가 있네요. 우와, 어, 근데 이거밖에 없나봐. 어, 애니멀포스 인기가 많아가지고 다 팔렸나 보네요. 근데 중요한 건 바로 이거예요. 짜잔! 애니멀포스 완구 구매 시 체크리스트와 큐브 합체도 포스터를 증정한대요. 양면으로 볼게요. 앞면에는요, 자신이 갖고 있는 애니멀 큐브를 체크했을 때요. 보니까 어, eagle, shark, lion, 어, elephant, tiger, 그리고 고릴라, 어, crocodile, wolf, 그리고 rhinoceros. 얘는 whale, 자, 어, giraffe, 그리고 기린, 어, 맞나? 너무 적어요. 조그매요. 큐브, bear, 그리고 어, 뭐라고 써있는 거야? 얘는 두더지인가요? 자, 그리고 여기는 어, bat, 그리고 어, leopard, 얘는 부엉인가봐요. Owl. 여기는 어, 한정판. 어, 이건 내가 갖고 있는 한정판이다. 오, 이거 오리너구리도 있고요. 어, 여기 얼룩말도, 얼룩말인가? 이거는 팬더곰도 있네요. 와, 나 애니멀 큐브를 체크해서 리스트 완성할 수 있고요. 어, 이번에는 큐브 합체도 보고서 체감 동물까지 합체래요. 와, 이 애니멀, 애니멀 킹, 어, 와일드 킹, 그리고 어디 갔어? 어, 라이드 킹 합체해서 와일드 어, 애니멀 킹, 아니, 이거 두 개 합체하면은 와일드 애니멀 킹, 그리고 자, 여기다가 라이드 킹 합체하면은 어, 와일드 라이드 킹, 거기다가 오션 Emperor를 합체하면은 와일드 라이드 오션 킹. 뭐 이렇게 길어? 이렇게 어, 포스터를 증정해준대요. 어, 반다이 상품에 한해서 진행되고요. 어, 소진될 때까지 한다고 하네요. 어, 여기도 같은 내용인데요. 오, 반다이에서 재밌는 이벤트를 많이 하는군요. 자, 이곳 어딜까요? 바로 홈플러스 영통점이랍니다. 필요하시면 이곳에서 구경하시고, 자, 애니멀포스 장난감도 사고, 어, 포스터와 체크리스트도 한번 받아보세요. 파이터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